짧으니까 좀 빨리 읽을게요. 연애고수님들, 여친이 진도 빠르다면 뭐라 답해야 함? 여친 저 둘 다 첫연애입니다. 어쩌다 보니 2주 만에 키스까지 하게 되는데 둘 다 첫연애라 키스할 때마다 진도가 빠른 것 같다고 싫어합니다. 진도 빠르다고 할 때 뭐라 말하는 게 베스트일까요? 저는 키스까지 괜찮은 것 같다고 말했는데 좀 더 좋은 답변이 있을까요? 멘트를 알려달라는 건데요. 멘트 문제가 아닙니다. 여자친구는요, 네가 좋아요. 네가 좋고요. 너랑 뭐 키스해도 되고요. 다 좋은데요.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이제 그러니까 이런 여자친구 여자분들의 스킨십 진도와 감정의 크기가 좀 같이 가야 돼요. 같이 가야 돼. 이 여자분은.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을 많이 좋아하면 키스할 수 있는 거고, 내가 이 사람이랑 많이 좋아하면 딴 것도 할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내가 이 사람이랑 조금 글쎄 모르겠어요. 조금씩 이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겠고 한 2주니까 만나는 건 5번, 6번 많이 만났으면 그렇게 만났겠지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뭐 이렇게 많이 본 사이도 아닌데 막 입술을 막 부비부비 하니까 너무 막 민망하고 이래도 되나 싶고 막 그냥 그런 거예요. 싫어하는 게 아니라 겁이 나는 건데 그 두려움의 원천은 이 사람과 나와 마음의 크기가 잘 이렇게 티키타카가 되나, 마음이 잘 크게 그 크기가 좀 일치하나, 지금 그 얘기입니다. 뭔 얘기인지 어렵죠? 네, 추상적인 이야기라 설명하니까 힘드네요. 쉽게 말해서 네가 여자친구를 많이 좋아하는지가 잘 안 느껴지는 거예요. 예. 여자친구가 자기를 많이 좋아하는지가 안 느껴지는 거예요. 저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고 좋아한다고 많이 했는데요. 그래도 여자친구는 그거를 잘 못 믿는 거예요. 왜? 이 사람을 느끼는 이 근본 없는 불안은 자기 자신에 대한 불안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냥 예쁘다 많이 해주면 되고, 그냥 눈가에서 좀 꿀 좀 흘려줘야 됩니다. 이거는 너무 저기 막 발정 나가지고 너무 막 막 이러니까 여자친구가 좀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. 좀 천천히 하세요. 천천히. 진도를 천천히 하라는 게 아니라 여유를 가지고 마음부터 좀 이뻐해 주십시오. 뭔 얘기인지 알려나 모르겠다.